안녕하세요, 고릴라캠핑입니다. 이 영상의 체험단 선정일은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단체티 만든 거 입어봤거든요. 고릴라캠핑 귀엽죠? 그래서 요거 자랑하려고 앞치마 안 메고 촬영하려고 했는데 이 마이크를 꼽을 데가 없나요, 이거. 자, 티, 티 보여드렸으니까 제 앞치마 다시 입고 올게요. 몇몇 분들이 유튜브 댓글로 도대체 앞치마 왜 입고 촬영하는 거예요? 그러시는데 이거 그냥 사실 제 배가리개예요. 근데 제가 드디어 구십구 점 구 킬로그램를 찍었습니다. 증거사진. 몇 년 만에 두 자릿수 몸무게 냈는지 몰라요. 사실 오늘 아침엔 다시 세 자리로 복구하긴 했는데 주말에 운동 열심히 해서 월요일 날은 구십구 점 구를 찍었어요. 조만간 계속 두 자릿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뚱땡이 분들을 배신하고 살 빼서 죄송하고요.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제가 코로나 좀 잠잠해지면 세 자릿수 몸무게를 가진 분들만 모여서 캠핑 한번 하자고. 그때 되면 다시 몸 한번 만들겠습니다. 이 살은 빼는 게 어렵지 찌는 건 너무 쉽거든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자, 씨제이 백설에서 스파게티 소스 삼 종을 주셨어요. 이거는 토마토와 크림의 절묘한 조화 로제 스파게티 소스고요. 할라피뇨로 은은한 매콤함을 살린 아라비아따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고, 요건 깊고 진한 토마토의 풍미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예요. 여기 토마토에 약간 매콤함을 추가한 게 요 아라비아따래요. 이거 제가 촬영 전에 아까 직원들하고 같이 해먹었거든요. 세 가지 다 맛봤습니다. 너무 쉬운 게 그냥 면 삶고 면을 조금 떼서 벽에다 던져요. 딱 붙으면 다 익은 거래요. 면이 익었으면 요 소스 붓고 한 일, 이 분 같이 이렇게 볶아주면 끝. 여기 뭐 베이컨, 버섯, 파프리카 이런 거 넣어서 같이 먹는 건데 저희는 재료가 없어서 그냥 소스만 넣고 먹었는데 맛있습니다. 이 사실 제가 이 스파게티 종류를 안 좋아해요. 제가 초딩 입맛이지만 약간 토종 입맛이에요. 그래서 햄하고 진미채 같은 것만 있으면 밥 다 먹거든요, 그냥. 이런 스파게티를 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특히 이 셋 중에 저는 이 로제 스파게티 소스가 제일 맛있었어요. 그 개인적으로 좀 짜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그냥 먹으니까 싱겁더라고요. 그래서 면하고 이런 소스를 많이 묻혀서 먹었어요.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그나마 좋아하는 크림 소스가 없네요. 씨제이 담당자분들 크림 소스 좋아합니다. 아무튼 인터넷 보니까 역시 이 로제 소스가 제일 많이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대충 댓글 이렇게 리뷰들 보면 알잖아요. 여기 써있거든요. 홈메이드 방식으로 채소를 볶은 단맛과 향긋한 허브로 만든 백설 스파게티 소스. 이 토마토 같은 경우는 약간 새콤달콤해서 이거는 어린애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고요. 여기는 할라피뇨. 이게 그 외국의 그 고추죠. 외국 고추인데 매콤함을 좀 담았다는데 저한테는 뭐 하나도 안 매웠어요. 애들이 먹어도 될 정도로 그냥 매콤합니다. 조금. 이거 기존 행사랑 마찬가지로 매장에서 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께 이거 원하시는 소스 하나씩 드리는 행사하고 있어요. 이거 세 개씩 드리면 너무 많고 두 개씩 드리면 애매하고 뭐 하나씩 드리기로 했으니까 세 가지 다 드셔보고 싶은 분들은 삼 일 동안 방문해서 만 원씩 구매해주세요. 그리고 유튜브 이벤트 상품도 주셨거든요. 총 열 분을 추첨할 건데 한 분당 요거 이렇게 다섯 봉지씩 드릴 거예요. 결국에 일 인당 열다섯 봉지씩.
총 열 분 백오십 개 나눠드릴 거고요. 이거 말고도 온라인이나 마트 같은 데 가보시면 다른 맛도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사서 드셔보시고요. 캠핑 가시게 되면 아침에 귀찮잖아요. 이것저것 해먹기. 간단하게 면만 삶아서 뚝딱 요리해 먹을 수 있는 스파게티 한번 드셔보시죠. 자, 간편하고 맛있는 백설 스파게티 소스 삼 종 세트 열 분 추첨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전부터 제드에 텐트 판매 칠만 동 기념으로 막 할인 행사 했었잖아요. 그때 이거 주신 거예요. 근데 매주 너무 많은 제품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이제야 드리게 됐네요. 제드의 제트 플러스 텐트고요. 구버전 그냥 제트 텐트에서 플러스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이거 치워놓고 사진 좀 띄워드릴게요. 자, 보급형 투룸 텐트인데 사이즈는 길이 오 미터, 폭 삼 미터 오십, 높이가 이 미터 십이에요. 조금 타이트하게 쓰면 사 인 가족 쓰실 수 있죠. 폴대가 네 개에서 엄청 설치 편해요. X자 자립시키고 두 개 꽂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ridge pole이 있어요. 이렇게 뒤에 이너 텐트 처지지 않게 텐션을 주는 거거든요. 요게 추가돼서 제트 플러스가 된 거예요. 이것도 전면 풀 메쉬로 돼서 개방감 엄청 좋고요. 앞에는 역시 이중 캐노피, 넓은 타프처럼 사용하실 수 있고 전체 풀 알루미늄 폴대, 가볍고 튼튼하죠. 텐트 자체의 폭이 삼 미터 오십오 넓다 보니까 이너 텐트만 삼 미터 오예요. 삼 미터 오면 아이들 포함해서 한 다섯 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죠. 게다가 초초초 특가 할인 이벤트로 이거 가격이 사십만 원대 중반이에요. 아직도 할인 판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마 수량이 많이 남진 않았을 거예요. 이 코로나 시국에 캠핑을 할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그냥 어설픈 중고 텐트 사는 것보다 이거 새거 사십만 원대 엄청 싸잖아요. 이런 거 하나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올해 제드에서 텐트 진짜 어마어마하게 판매됐거든요. 내년엔 어떤 제품이 나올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일단 티맥스 이엑스 크림 색깔, 이거는 아직도 구매 대기 중인 분들이 많은데 물건이 없어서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쭉 가고 내년에 나오는 신제품 제가 힌트를 좀 드릴게요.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입니다. 제드에서 육 미터급 에어 텐트 나와요. 터널식으로 만드는데 아마 잘 만들 겁니다. 그리고 차박용 에어 텐트도 나와요. 이 차박용 에어 텐트는 사 미터급으로 만들 거래요. 가격만 잘 나오면 끝판왕 되겠죠. 그 에어 텐트에 바람 들어가는 방식이 뭐 특허도 있고 하여튼 설명 자세하게 말씀 못 드리는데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제드 텐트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한 분 추첨해서 제드 제트 플러스 한 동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드의 워밍 이너 텐트인데요. 진짜 아이디어 신개념 이너 텐트입니다. 이거는 쓰리 레이어 패딩 원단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패딩으로 만든 이너 텐트예요. 안에 solid hollow fiber 들어갔거든요. 마치 침낭에 들어가는 그런 거. 실제로 같은 환경에서 일반 이너 텐트랑 요거 워밍 이너 텐트 놓고 온도 테스트를 했는데 무려 삼, 사 도가 높았대요. 삼, 사 도면 엄청난 차이죠. 사이즈는 이 미터 사십에 이 미터 십이에요. 이 미터 사십이면 아이 포함해서 사 인 가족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 이거 뭐 사진이나 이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내 모서리에 길이가 조절되는 webbing이 있어요. 그냥 보통 이너 텐트 거는 곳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제드의 모든 투룸 텐트는 물론이고 타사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텐트에 다 장착 가능합니다. 웬만하면 장착된대요. 천장에 티피유, 이게 우레탄 rack이 있어요. 이렇게 이걸 만들어 가지고 누워서 이렇게 뭐 영상 같은 거 볼 수 있다는데 이게 작아서 보일까요? 천장에? 아무튼 뭐 큰 태블릿 같은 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 봤어. 그럼 이거 다음 거 넘기려면 일어나서 또 조절해야 되네. 뭐 영상을 보는 이런 용도보다는 그냥 랜턴 같은 거 가볍게 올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너 텐트답게 꼼꼼하게 전기 릴선 들어가는 이 지퍼도 만들었고요. 이것도 손기술 좋으신 분들이 응용하면 여러분 쓰시는 그냥 큰 쉘터나 뭐 티피 텐트 뭐 이런 데도 장박하실 때 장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나는 추위를 많이 탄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워밍 이너 텐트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분 추첨해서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해줄 제드의 워밍 이너 텐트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닥터캠프에서 신제품 몇 가지가 나왔어요. 이거는 닥터캠프 캔버스 멀티 sidewall인데 여러분 많이 아실 거예요. 탄색이 있었잖아요, 기존에. 너무 인기 좋아서 가성비 완전 좋다고 이거 막, 막 시즌 중에 품절 사태 겪거든요. 그거 카키색이 나왔습니다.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아, 가방도 가죽 손잡이에 아주 고급이고요. 자, 엄청 큽니다. 카키색. 오, 이뻐요. 카키. 자, 설치된 사진은 여기 설치 못하니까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완전 이뻐요, 이거. 이거 그냥 여기 있는 프레임들 여기 슬리브 조그맣게 있거든요. 여기 맞게 껴서 팩 한 몇 개 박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거는 화롯대 옆이나 이런 데 놔두고 바람막이용으로 쓰면서 이쁜 막 아이템들 걸어놓는 그런 감성 캠핑용품입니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엄청 감성 캠핑 하는 것 같아요. 자, 원단은 다 캔버스로 만들었고요. 보통 이런 거 사시는 분들 진짜 가격 엄청나게 비싸게 주고 사시죠. 닥터캠프가 가성비 제일 좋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이런 거 사면 이거 쓸까 안 쓸까 고민하시는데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하게 많이 쓰세요. 제가 캠핑장 가서도 많이 봤거든요. 자, 이게 하나 있고, 그 다음 제품은 이 체어예요. 이거는 에어원 경량 릴렉스 체어거든요. 왜 에어원이냐면요, 공기처럼 가볍다고 에어원이에요. 무지 가볍습니다. 이제 이런 경량 체어 조립은 제가 설명 안 드릴게요. 이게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 밑에 보면 프레임이 X자 구조 독특하죠? 요게 밑에 지탱해줘서 일반 경량 체어보다 더 안정감이 있고요. 그다음에 진짜 가벼워요, 이거. 어우, 너무 가벼워. 그리고 디자인 이렇게 생긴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쁘죠? 여기 목에 지지대가 있는데 앉아서 머리 딱 기대보잖아요. 엄청 편해요. 이 제품은 캠핑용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외국의 모 브랜드 여러분들이 이거 사시려면 한 이십 몇만 원 주고 사시거든요. 이제 그렇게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똑같은 공장에서 나오는 똑같은 제품이에요. 똑같은 제품인데 왜 닥터캠프 거 싸요 물어보시면 드릴 말씀이 많죠. 일단 굉장히 많은 물량을 주문해서 좋은 단가를 받고요. 그리고 유통 경로가 짧아서 마진 레이어가 줄어들고, 거기에 닥터캠프 대표님 박리다매 정책, 그리고 고릴라캠핑 박리다매 정책이 만나서 싼 거예요. 이 제품은 그 비싼 제품의 몇 분의 일 가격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저렴해요.
이거 아주 가볍고 튼튼하고 편하니까요. 매장 가시게 되면 한번 앉아보세요. 앉아보시면 등짝 스매싱을 무릅쓰고라도 구매하시게 될 겁니다. 우리 내무부 장관님들의 샤우팅이 막 귓가에 맴도네요. 의자가 몇 개인데 또 사! 막 이런 거죠. <laughs> 이 체어는 다음 주부터 판매 시작해요. 이번 주말에 가셔도 없습니다. 다음 주 아마 초반쯤에 판매 시작할 테니까 매장 가시게 되면 꼭 한번 앉아보세요. 그리고 닥터캠프의 Sweet Wood Cutlery 사 인 세트. 자, 이거 안 열어봐도 sweet하죠, 진짜. 이게 면 원단에 가죽으로 이렇게 돌도 말았어요. 오, 닥터캠프 로고도 이쁘게 새겨져 있고요. 이렇게 열면, 자, 여러분들 요거 닥터캠프 제품 많이 사셨죠? 이거 저희가 몇만 개 판매했는지 모르거든요. 이거 너무 가성비 좋아서 엄청 많이 나가는 제품이에요. 요 wood cutlery가 네 개 들어있어요. 이렇게 수저젓가락 세트가. 요거 이렇게 꼽아서 넣고 다니는 뭐 그런 케이스인데, 자, 한 세트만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딱 맞죠? 이렇게 딱 사 인 세트 넣으시면 되고, 이거 방송 안 하는 주에 입고됐거든요. 이거 소비자분들이 이 케이스만 또 따로 살 수 없냐 그래서 조만간 이거 별매할 수 있게 케이스만 또 만들어 주신다고 했어요. 현재 이거는 이렇게 wood cutlery 같이 세트고요. 자, 이렇게 많은데 이 닥터캠프 제품들은 네 분 추첨해서 한 분은 요거 캔버스 윈드스크린 하나랑 한 분은 요거 체어 에어원 경량 체어, 그리고 두 분은 wood cutlery 사 인 세트 하나씩 이렇게 네 분 추첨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요거 저번에 보여드렸던 고투 머쉬룸 쉘터용 티피유 창이에요. 이거 이미 많은 분들이 구매하셔가지고 제가 보기에 만족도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머쉬룸은 샘플 보는 순간 이게 대박 날 줄 알았거든요. 일 차, 이 차 입고된 거 초특급 순삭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타, 쉘터 오타 에디션은 끝났어요. 내년부터 들어오는 거는 쉘터 정확히 딱 적힌 그 제품이고요. 이거 오타 때문에 마진 하나도 없이 출고되면서 그 디자이너분 맨날 눈치만 보았을 거 아니에요. 그분을 위해서라도 판매가 오만 원 올라가거든요. 오만 원 올라도 가성비 완전 좋은 겁니다. 이제는 사용해봐서 아시죠? 다른 브랜드, 다른 제품들 가격 오르는 거에 비하면 이거 진짜 고투 제품은 가격 오르는 것도 아니에요. 내년에 보세요. 이제 저희가 판매하고 있지 않는 다른 브랜드들 깜짝깜짝 놀라실 겁니다, 가격. 자, 내년에도 고투 머쉬룸 쉘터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두 분 추첨해서 티피유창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촬영 상품들 정리하면서 보다가 요 아름 우드 스토브 이십육짜리가 막 쌓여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전화드렸더니 방송으로 홍보 많이 해달라고 이 네 개나 주고 가셨더라고요. 말도 없이 그냥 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매 방송마다 이렇게 하나씩 꺼내 보여드릴 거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받침대 새로 제작해서 만든 거 있고, 이거 뭐 설치가 엄청 쉬우니까 한 번 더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두툼한 메쉬로 된 전용 가방이 있고요. 자, 아름 스토브 아름. 이거 어떤 분이 댓글로 이거 스테인리스 화롯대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처음에 이거 불멍하고 나면 나중에 이 손바닥 자국 남는데요. 이게 화롯대인데 그냥 씁시다. 이거 뭐 장갑 끼고 만지고, 에이 몰라. 이거 손바닥 에디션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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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제품은 이제 제 손바닥 자국이 남는 겁니다. 자, 이렇게 크기대로 꽂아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안으로 들어가고, 그냥 불멍할 땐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직화 요리할 때는 냄비 받침 날개 펴서 요거 꽂아서 쓰시면 되고, 요 두 가지 다 들어 있습니다. 아, 사이즈 딱 좋죠? 완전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그리고 바닥에 뭐 데크나 이런 데 보호해야 될 때 있으면 요 받침대 이렇게 올려놓고 쓰시면 돼요. 말씀드렸죠? 여기다 물 좀 따라 놓으면 좋다고. 이거에다가 자, 아름 구이 집게 아시죠? 이것도 매장에서 엄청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 꼬마 집게가 나왔어요. 자, 이렇게 아름 꼬마 집게 요거 이렇게 네 개 들어있는데, 이거 저희 사무실도 쓰고 있거든요. 아까 스파게티 요리할 때 이걸로 요리하고 먹는 것도 이걸로 먹고 다 했어요. 자, 요 끝에 닿지 않는 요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죠. 이거 이거 저 쓰라고 주셔가지고 집에 가져갔거든요. 우리 애들은 치킨 먹을 때 이걸로 먹더라고요. 엄청 편하대요. 요 집게 비싸지 않으니까 매장 가서 보시면 구매해 주시고, 한 분 추첨해서 아름 우드스토브 이십육 요거 손바닥 에디션 요거 하나랑 요 아름 꼬마 집게 네 개 요거 한꺼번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솔리드링코의 이탈리코 그리들팬 삼십팔 센티미터예요. 자, 그리들 전용 가방이 있고요. 이거 지금 에스엔에스나 여러 가지 채널에서 무지 많이 판매되고 있는 거예요. 인기 짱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그 알루미늄 그리들이 아니고요, 무쇠 그리들이에요. 무쇠. 이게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요, 거푸집에 천오백 도씨 끓인 쇳물을 이렇게 부어요. 부어놓고 삼 일 동안 천천히 냉각시키는 거예요. 한마디로 가마솥 만드는 원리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내구성이 엄청 좋고요. 코팅도 막 이름도 모르는 뭐 여러 가지 코팅을 했어요. 뭐 한 세 개, 네 개 막 코팅했거든요. 이게 뭐 벌집 티타늄부터 해서 막 여러 가지 했는데, 이 상세 페이지 보시면 식용유 없이도 계란 후라이 이렇게 안 달라붙고 돌아다니는 영상도 있어요. 한번 봐보시고요. 게다가 직화는 물론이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나무 손잡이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사용하기 너무 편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꼼꼼하게 이쪽에 보면 여기 주댕이가 있거든요. 여기 이거 국물 이렇게 따르기 좋게 여기 주댕이 보이시죠? 여기, 여기. 그리고 옆쪽에 사이드에 이렇게 담벼락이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일반 고기 굽는 건 물론이고 뭐 라면, 부대찌개 뭐 이런 국물 요리도 해드시기 좋고요. 담수량이 아마 꽤 될 거예요. 넣어보진 않았는데. 자, 유해물질 테스트 하나도 검출 안 된 거 다 완료했고요. 아무튼 사용해 보시면 이거 엄청 만족스러워 하실 거예요. 가까운 고릴라 캠핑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솔리드링크의 이탈리코 그리들팬 삼십팔 센티미터 요 가방까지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유튜브 댓글로 어떤 분이 캠핑 갈 때 옷을 잘 넣고 다닐 수 있게 테르보에서 보스턴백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딱 쓰셨어요. 그거 테르보 대표님이 보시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해서 막 이것저것 수정하고 해서 만든 최종 제품이 나왔습니다. 테르보의 보스턴백 오십 리터고요. 이거는 특별히 소비자분들이 요청하신 거여서 튼튼해야 되고 이뻐야 되고 가격도 좋아야 되고 심혈을 많이 기울이셨어요. 자, 아랫부분에 이렇게 <laughs> 미끄럼 방지인지 이게 무슨 다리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열리는 보스턴백인데 먼저 윗부분이 이렇게 백팔십 도로 열려요. 이렇게 전면에 두툼한 폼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지퍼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요렇게 열리는 거여서 제가 이거 보면서 이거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이게 선반처럼 뭐 옷 꺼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했어요. 여기 보면 가운데 칸막이 있거든요. 자, 칸막이로 이렇게 칸 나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뚜껑 부분에 요 메쉬 수납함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별도로 또 이렇게 메쉬 수납함이 하나 들었어요. 요거 그냥 아, 자를까요? 가위로 잘라야지. 그냥 이렇게. 이건 뭐 화장품이나 이런 거 따로 넣어갖고 다니시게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고, 속옷? 속옷 넣으면 되나? 하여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리고 사이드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오십 리터니까 굉장히 크고요. 옷 뭐 한 가족 캠핑할 때 들어가는 옷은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디테일하게, 자, 이거는 손잡이가 세 가지 방식이에요. 어깨끈 있고요. 어깨 메고 다닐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고, 또 이렇게도 들고 다닐 수 있게 해놨어요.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필요한가 싶지만 어쨌든 이렇게 여러 가지 만들어 주셨고, 자, 앞에 보시면 여기 자, 데이지 체인처럼 뭐 이렇게 비누로 뭐 걸어 놓을 수 있는 거, 요런, 요런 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놨고요. 무엇보다 이쁘죠, 테르보 제품. 제가 보는데 와, 원단도 좋고 아, 제품 잘 만들었어요. 두툼하니. 근데 보통 이런 보스턴백 얼마예요? 이게 딱 봐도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테르보에서 특별히 아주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이거 겨우 삼만 원대. 완전 싼 겁니다. 이 전체 폼 다 들어가고 무지 싼 거예요. 자, 가까운 고릴라 캠핑 가서 직접 한번 만져보시고요. 이거 두 개 주셨거든요. 두 분 추첨해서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테르보한테 만들어 달라고 하셨던 분은 꼭 이거 구매하셔야 돼요. 이 제품은 화이트 빈티지의 자작나무 난로 받침대예요. 원래 하얀색 캔버스로 만든 이 가방이 있거든요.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방송 전에 오기로 했는데 차질이 생겨서 내일 온대요. 그래서 그냥 가방 없이 사진만 보여드리고, 조립이 무지 쉬워요. 그냥 자, 화이트 빈티지 로고 이쁘죠, 여기. 이렇게 그냥 X자로 딱 끼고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여기 아구에 맞게 끼면 끝이에요. 그리고 또 아구 잘 맞게 아주 깔끔하게 만들었네요. 이렇게. 자, 끝. 이거 백 퍼센트 국내산 자작나무 원목으로 만들었고요. 색상은 내추럴과 walnut으로 나올 예정인데 샘플은 내추럴로 주셨고, 여기에 뭘 올릴 수 있냐면 다 올릴 수 있습니다. 사진 보시면 뭐 캠프 텐 시리즈 올려놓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캠프 이십 시리즈 올려놓은 것도 있어요. 이십 시리즈 올라가면 다 올라가죠. 웬만한 난로는. 심지어 팬히터도 올라가요. 그것도 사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난로를 올려놓고 쓰시다가 뭐 겨울철 아닐 때는 뭐 그냥 아이스박스 올려놓으셔도 되고, 뭐 워터저그 같은 거 올려놓으셔도 되고, 다 뭐 올려놓을 수 있는 그냥 받침대요. 만능이에요. 이런 비슷한 류 제품들 온라인에서는 가방도 없이 되게 비싸게 팔거든요. 이 화이트 빈티지 제품은 캔버스 가방 포함해서 아주 저렴하게 팝니다. 이거는 빠르면 일부 매장 주말부터 판매 시작할 거고, 늦어도 다음 주쯤에 판매 다 시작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고릴라 캠핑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화이트 빈티지의 자작나무 난로 받침대 요거 가방까지 다음 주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 아이비에서 나온 그리들 버너용 받침대예요. 자, 전용 가방이 있고요. 여기에 요렇게 들어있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우면 돼요. 근데 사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렇게 가스가 들어가요. 그리고 이거 품절 대란인데 닥터캠프 그리들 버너 이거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이건 안 드릴 거예요. 이거 제가 <laughs> 빌려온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이거 연결해서 쓰시는 건데, 아, 이 그리들 버너를 쓰실 때 이거 마-, 높이가 낮으니까 이 테이블 위에서 쓰시잖아요. 그럼 테이블 좁아지고 이런 스탠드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이게 지금 이소가스 조그만 거거든요. 사백 대 큰 거 쓰려면 요 정도 높아야 되잖아요. 근데 실제 제품은 높은 걸 쓰게 해주신대요. 근데 제가 이 주에 한 번씩 유튜브를 하니까 일단 급하게 이걸 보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실제 제품은 이소가스 사백오십짜리 큰 거 들어간다는 거 아시고, 그럼 더 높아지죠. 그러면 이렇게 버너를 해놓고 요리할 때 테이블 옆에 두시면 얼추 높이가 맞아요. 냄비까지. 그냥 앉아서 이렇게 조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좋겠죠. 이 제품도 아마 뭐 이번 주말에 가면 없을 확률이 많아요. 아마 다음 주부터 판매 시작할 것 같습니다. 자, 한 분 추첨해서 닥터캠프 그리들 버너를 더욱 편하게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디자인 아이비의 그리들 버너 받침대 요거 하나 가방까지 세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계속 옆에 있던 이거예요. 이건 매드독의 low chair warmer거든요. 한마디로 이렇게 반으로 접히는 folding low chair의 씌우는 그 워머거든요. 색깔은 베이지랑 블랙이 있고요. 와, 이 재질이 이게 마치 부드러운 세무처럼 돼 있고요. 폼이 두툼하게 있어요. 제가 앉아보니까 이거 추운 날 진짜 따뜻하게 해주는 건 물론이고 아주 더운 여름 아니면 계속 놓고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방석처럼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당연히 매드독 로우 체어는 맞아요. 근데 제가 매드독 로우 체어 재고가 없거든요. 요거 보시면 이거는 고투 모던 체어 좀 큰 거예요. 일반 로우 체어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안 맞아요. 그래서 시연을 해드릴 수가 없어. 위에만 뽑아놨거든요. 어쨌든 보통 이런 제품 들어오면 이렇게 시연해서 보여드릴 수 있게 의자라도 하나 보내주셔야 되는데 이 매드독 대표님께서 아직 제 뒷담화를 못 들으셔가지고 그냥 이것만 보내주셨네. 이거 뭐 나 시연 못해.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안 맞는 걸로. 저 로우 체어 있나 저 창고에 가봐야 되는데 저 이 늦은 시간에 무서워서 못 갑니다. 앞으로 신제품 출시할 때는 이거 좀 연계된 제품 있으면 시연할 수 있게 좀 같이 좀 보내주시고 좀 그래주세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시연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로우 체어 있다고 생각하세요. 자, 이렇게 이거 로우 체어에 장착한 상태에서 가져다닐 수 있다고 물어보시는 분 있는 것 같은데 가져다닐 수 있어요. 보여드릴 수가 없어 이거. 근데 제품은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완전히 푹신푹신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앉아보시면 훨씬 체어가 편해져요. 자, 이거 두 분 추첨해서 베이지 하나 블랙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멜리띠에서 엣지 브라운 organizer가 나왔어요. 예전에 블랙 색상이고 요거는 브라운 색상인데, 자, 이쁘죠 organizer. 요거 보통 차박하시는 분들이 차에 자석 붙여갖고 이렇게 걸어 쓰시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양쪽에 이렇게. 그리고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자 키친타월을 걸 수 있고 여기는 휴지를 걸 수가 있어요. 두 개 다 걸어놓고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뭐 각종 소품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건데, 요거는 기존 거보다 조금 더 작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인디언 행어 그런 데 걸어서 쓸 수 있도록, 아, 인디언 행어에 걸 수 있게 여기 또 이렇게 고리도 있고 만들어졌고요. 아무튼 이것도 이쁘고 가성비 좋아서 organizer 중에서는 엄청 많이 팔리는 제품이에요. 블랙도 이쁘지만 브라운도 이쁜 것 같고요. 가까운 고릴라캠핑 가서 구경해주세요. 요거 세 개 주셨는데 하나는 제가 여기 어디다 진열할 거고 두 분 추첨해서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리모드에서 여러분의 크리스마스를 더 감성감성하고 이쁘게 만들어줄 몇 가지 조명 제품이 나왔어요. 이거는 요 뒤에 있죠? 저, 저, 저거 벽난로 무드등. 저거 엄청 이뻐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뒤에 머리 커서 안 보이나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매달린 거. 크리스마스 서클 스트링 라이트. 아, 이것도 이뻐요. 여기 보면은 루돌프, 뭐 트리, 산타 뭐 이렇게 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나무 덩쿨로 만들어진, 자, 원단에 종소리도 나요. 종소리도 나고, 이게 진짜 나무 덩쿨이거든요. 그리고 마끈 원단 이렇게, 오, 엄청 고급스러워요. 요 스노우맨이에요, 스노우맨. 그리고 여기는 작은 스트링 라이트들, 여기 산타 할아버지, 루돌프, 눈꽃 뭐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두 개는 건전지도 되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도 돼요. 둘 다 다 되는 거고, 이 제품들은 건전지로만 되는 거거든요. 제가 요 산타랑 루돌프 눈꽃 있잖아요. 이 중에 대표적으로, 자, 이거 이쁜 눈꽃 하나만 제가 불 켜서 보여드릴게요. 셋 중에서는 눈꽃 하나만 보여드리고, 아, 요거는 이거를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여기다 감는 거거든요. 감아볼까 이거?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감는 건데, 자, 대충 좀 감았다 치고 그냥 대충 이렇게 할게요. 나 몰래 이런 거. 손재주가 없어서 잘 못해 이런 거. 그냥 미이라처럼 감아버려야겠다. 아, 배고파. 자, 대충 이렇게 미이라처럼 감아버릴 거야. 이것도 이쁘겠는데. 자, 불 끄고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요 서클 스트링 라이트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좀 불이 딴 데가 환해서 이게 좀 밝게 안 보이실 텐데, 아, 이거는 무지 이뻐요. 텐트 안에 걸어놓으면 크리스마스 분위기 완전 납니다. 자, 이걸 기대해서 이게 진짜 이쁘거든요. 짠! 와, 너무 이쁘죠? 이거 완전 진짜 벽난로 틀어놓은 것 같아. 이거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 그냥 감성 캠핑을 위해 하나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이라처럼 칭칭 감아놓은 스노우맨 보실까요? 짠! 오, 밝고 대박! 이쁘죠? 어, 요거 이 손재주 좋은 분들은 더 이쁘게 감으시고요. 전 대충 감았어요. 이거 있고, 자, 눈꽃 스트링 라이트 켭니다. 짠! 오, 이뻐 이뻐 이뻐. 굉장히 이쁘죠? 눈꽃. 이게 모드를 바꾸면, 와, 깜빡도 하고.
계속 켜지게도 되고. 와, 완전 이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리모델 주신 게, 아, 이게 몇 종류야, 몇 개야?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개인가? 하여튼 이래요. 이거 그냥 두 분 추첨해서 반씩 잘 나눠드리겠습니다. 다 이쁘니까 매장 가서 구경 좀 해주세요. 이 제품은 덴마크에서 만든 친환경 카서스 그릴이에요. 사실 이 제품 국내 총판이 꾸버스인데 사실 주신 지가 좀 오래됐어요. 제가 이제야 보여드리는 건데 한마디로 일회용 바베큐 그릴이에요. 설치는 이거 일 분도 안 걸려요. 그냥 여기 순서 이거 안 뜯을게요. 이거는 국제 특허 받은 거거든요. 종이 이렇게 싹 빼서 탁탁탁 끼우면 되고 간단해요. 그 다음에 위에 대나무 석쇠가 있거든요. 열 전도율 빠른 대나무 석쇠가 있어서 그냥 고기 구워 드시면 되는데 이 안에 대나무 숯이 있어요. 숯이 막 뭐 몇십 개가 있는데 그냥 라이터 같은 걸로 네 구팅이만 딱 불을 붙여주면 자동으로 붙어요. 전체가. 그게 특허래요. 그래서 불을 이렇게 네 구덩이 붙여주고 불 붙으면 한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다 붙는다 그러거든요. 그때부터 고기를 구워 드시면 되는데 지속 시간은 육십 분에서 구십 분이에요. 굉장히 오래 가죠. 그리고 이건 사용하신 다음에 그냥 통째로 다 그냥 태워버리시면 돼요. 자연 분해가 되는 친환경 재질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가끔 막 화롯대에 막 석쇠 준비해서 고기 먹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땐 그냥 이거나 샀어. 그냥 한 시간 이상 가니까 간단하게 고기 구워 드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거 그렇게 무겁지 않거든요. 저는 이거 백패킹 할 때 가져갈 겁니다. 이번에는 가져갈 게 많네요. 이것도 가져가야 되고. 아, 진짜 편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 숯이잖아요. 절대 실내에선 드시면 안 됩니다. 실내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산화탄소 중독될 수 있어요. 무조건 모든 숯은 실내에서 쓰시면 안 돼요. 고투 루이지나 머쉬룸 같은 그런 파이어 쉘터에서만 쓰시면 됩니다. 이거 여러 개 주셨는데 오늘은 자, 두 분 추첨해서 이렇게 두 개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온라인 엄청 많이 팔리고 상품평도 좋으니까요. 한번 써보고 후기 좀 잘 남겨주세요. 자, 오늘 마지막 제품. 이거 이 주에 한번 촬영하니까 진짜 힘드네요. 적응이 안 되고 힘들어요. 생각보다 비수기인데 신제품도 많고요. 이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거 안 뜯을게요. 이거 그냥 보시라고 다 아시는 거니까. 이거 눈오리 집게예요. 눈오리 집게인데 작년에 진짜 이거 엄청 폭발적으로 판매돼서 막상 눈이 왔을 때는 없어서 못 팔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좀 일찍 준비했고요. 종류를 더 추가했어요. 이거 뭐 잘 안 보시겠지만 이거 여러분 잘 아시는 오리, 그리고 이거는 더블 하트, 하트 두 개 붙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눈사람, 그리고 펭귄. 자, 이렇게 네 종류 준비했는데 색깔은 막 믹스해요. 펭귄, 눈사람, 오리, 더블 하트, 이렇게 네 종류입니다. 가격 고릴라 캠핑이 전국 최저가니까요. 그냥 미리 사두세요. 이거 눈 막 올 때 야 이거 사자 하면 그때 품절나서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애들 너무 좋아하는 거 이 한 분 추첨해서 여덟 개 다 보내드릴게요. 종류별로 두 개씩 있거든요. 가까운 지인분들하고 나눠서 좀 쓰세요. 자, 오늘의 베스트 댓글상 레인보우 파이어 딱 네 박스 남았습니다. 주신 거 요거 네 박스 다섯 개씩 네 개니까 이십 개. 그 다음에 제드의 어반 삼오공 텀블러, 컵이죠. 텀블러라기보다는 이거 다 이중 머그컵. 요거 실버 색상만 남았어요. 실버 두 개 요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시간이 몇 시? 어우, 너무 늦었네요. 배가 고파서 스파게티 아까 면 테스트하고 좀 남은 게 있거든요. 그거 후딱 삶아 먹고 로제 소스 넣어서 먹고 가야겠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흔적을 남기지 않는 엘엔티 캠핑 꼭 지켜주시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